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 데일리 요가 바로 2일차입니다. 네, 아직 화이팅이 넘치시죠? 지금 바로 매트에서 시작할게요. 매트에서 차일드 포즈로 시작을 할 겁니다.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발 등이 바닥, 엉덩이는 뒤꿈치에 닿게, 나의 양손은 손가락을 쫙 펼쳐 나의 검지 손가락이 매트 앞쪽을 향하게 해줄게요. 그대로 이마는 바닥에 대시고 엉덩이는 뒤꿈치 쪽으로 무겁게 누르며 나의 검지 손가락은 매트 앞으로 밀어 나의 허리를 이완시켜줍니다. 우짜이 breathing입니다. 호흡을 들이마실 때 나의 흉곽이 넓어지게, 호흡을 내쉴 때 흉곽이 좁아지게 만들어줍니다. 하복부는 몸쪽으로 최대한 끌어당긴 상태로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흉곽이 넓어지게, 호흡을 내쉬며 흉곽이 좁아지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흉곽이 넓어지게, 내쉬며 좁아집니다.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켜 tabletop pose 자세를 잡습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cat and cow를 함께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배꼽은 툭, 가슴은 앞으로, 시선도 정면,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시선은 정면, 가슴을 최대한 앞으로 보냈다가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나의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이마를 바닥에 대려면 나의 손을 조금 더 앞으로 쭉 밀어 보내서 차일드 포즈가 돼야 하잖아요. 다리는 골반 너비 상태에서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어깨가 손목이 보통의 tabletop pose보다는 손이 조금 더 앞으로 가 있기 때문에 어깨를 조금 더 앞으로 보내 손목 위까지 오도록 복부의 힘, 어깨의 힘 등 위로 밀어 올려 주셔야 돼요. 내쉬면서 차일드 포즈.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어깨가 손목이, 시선은 나의 척추의 정렬과 동일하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엉덩이 뒤꿈치에 닿게 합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며 어깨가 손목이 아까보다 훨씬 더 앞으로 온 느낌 느끼시면서 어깨에 힘주세요. 등 위로 밀어 올려보내주세요. 하복부 조이세요. 고개는 숙이지 마시고 살짝만 들어 척추의 정렬을 유지합니다. 내쉬면서 차일드 포즈입니다. 이번엔 호흡을 들이마시며 어깨가 손목 위까지 왔다면 복부, 옆구리, 어깨에 힘을 꽉 주어 나의 척추 정렬에 맞게 나의 팔이 귀 옆까지 가능한 만큼 끌어올 수 있도록 오른팔을 들어 올리세요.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차일드 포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어깨는 손목이 이번엔 나의 왼손이 귀 옆까지 최대한 올 수 있도록 자세 유지했다가 꽤나 힘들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차일드 포즈입니다. 왕복 5번 합니다. 갈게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오른팔 내쉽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왼팔 내쉴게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오른팔 내쉴 거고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왼팔 내쉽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복부에 힘, 어깨에 힘 많이 들어가죠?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만 더 함께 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어깨가 손목이 맞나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번에 마지막이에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어깨는 손목이 나의 오른팔은 귀 옆까지 호흡은 셋, 자세 유지하세요. 엉덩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도록 몸의 정렬 둘, 하나, 천천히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차일드 포즈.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자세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laughs> 내쉬면서 차일드 포즈입니다. 수고하셨어요. 어깨를 들어 양손을 모두 오른쪽으로 내 몸에서 최대한 멀리 보냈다가 엉덩이는 뒤꿈치 쪽으로 이마는 바닥으로 낮추며 나의 왼쪽 겨드랑이, 옆구리, 골반 옆부분까지 시원하게 이완시킵니다. 호흡. 천천히 상체를 들어 이번에 나의 양손이 모두 왼쪽으로 최대한 멀리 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골반을 낮추며 이마가 바닥 호흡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손은 중앙으로 오도록 다시 한번 나의 tabletop 포즈를 잡을 거고요. 우리 플랭크를 단단하게 잡아주고 시작을 할 겁니다. 어깨 아래 손목인 나의 tabletop 척추의 바른 정렬을 유지했다면 지금 나의 오른다리를 길게 뻗어 발끝은 당길 거고요. 나의 왼다리 역시 길게 뻗어 발끝이 당깁니다. 정수리부터 나의 발 뒤꿈치까지 평평한 긴 일자가 되었나요? 복부에 힘주시고 내 몸의 바른 정렬 유지할 수 있는 플랭크 자세 기억하세요. 좋아요. 그대로 천천히 골반을 밀고 손이 걸어 매트 끝으로 이동. 그대로 손등이 바닥, 무릎 살짝, 고개는 툭. 나의 우타나사나로 잠시 편안하게 호흡할게요. 감이 오셨겠지만 오늘은 팔, 상체, 특히 팔의 근력을 집중으로 시퀀스를 마련했어요. 좋아요. 등을 동그랗게 미추, 요추, 흉추, 경추 순으로 내 몸을 천천히 자리에서 일으킬게요. 다리는 골반 너비 상태 그대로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엄지, 가슴을 끌어올렸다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평평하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손이 걸어 아까 플랭크 포즈 했었죠? 다시 한번 나의 단단한 플랭크 포즈 자세를 잡아봅니다. 너무 잘했어요. 다시 한번 손이 걸어 상체 다리와 밀착. 들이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며 한 번 더 밀착합니다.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엄지, 가슴까지 끌어올릴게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나의 단단한 플랭크 포즈로 자세를 이동합니다. 자세 유지합니다. 딱 10초만 유지할게요. 등 위로 밀어 올려 보내주시고 척추 정렬, 무릎에 힘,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엉덩이를 위로 밀어 나의 down dog pose로 이동합니다. 평소보다 발에 손과 발이 조금 멀죠? 발 조금 앞으로 가져와도 좋아요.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는 숨에 나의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손과 손 사이로 가져올게요. 로우 런지를 함께 합니다. 오른 무릎 아래 발목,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에 오는 로우 런지로 자세를 잡았다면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주먹을 꽉 쥘게요. 대충 주먹 쥐는 게 아니고 꽉 쥐셔야 돼요. 골반 정렬에 신경 쓰시고 나의 로우 런지 자세 정확히 잡았다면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양팔 앞뒤로 넓게 벌려주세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팔의 힘 꽉 내쉬면서 이번엔 시선은 왼쪽 뒤쪽 바라봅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트위스트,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시선 왼쪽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을 머리 위로 내쉬며 천천히 손이 바닥에 닿게 할게요. 자, 지금 나의 뒤에 다리 발끝을 당길 거고요. 나의 오른팔은 오른다리 안쪽으로, 오른발은 밖으로 살짝만 보내주셔도 좋아요. 지금 나의 양손이, 손목이 모두 나의 어깨 아래에 오도록 자세를 잡아주고요. 후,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골반을 나의 왼쪽 뒤꿈치 쪽으로 낮추며 어깨도 늘어주시고 보이시나요? 나의 오른다리 발끝 무릎 상체를 낮춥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다시 한번 골반 아래로 누르며 가슴 앞으로 시선은 정면, 어깨 아래 손목 내쉬면서 골반을 낮추고 발끝 당겨 무릎에 힘을 줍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두 번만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가슴 앞으로 내쉽니다. 마지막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 앞으로, 오른팔 바깥쪽으로, 뒤에 다리 발끝, 앞에 다리 뒤로 보내며 곧바로 나의 down dog으로 이동합니다. 반대쪽으로 함께 할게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왼다리, 내쉬는 숨에 손과 손 사이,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이 바닥에 닿게 나의 low lunge로 내려갈 거고요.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고 양팔을 위로 끌어올리는 나의 low lunge 자세를 잡을게요. 내쉬는 숨에 주먹을 완전히 꽉 쥐어주세요. 그래야 전완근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상체 트위스트, 양팔 양옆으로 길게 뻗어요. 팔에 전체적으로 힘주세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번엔 오른쪽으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트위스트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팔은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양손이 바닥. 그대로 나의 오른손은 왼발, 왼손은 왼발 안쪽으로, 양손의 손목이 어깨 아래에 오는 위치를 잡아줄 거고요. 뒤에 다리 발끝은 당겨줄게요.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며 가슴을 앞으로 길게 밀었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꿈치, 오른 왼무릎 힘껏 발끝 당겨줄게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왼무릎의 힘, 발끝에도 힘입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마지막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세 유지할게요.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상체 앞으로, 뒤에 다리 발끝, 다리는 뒤로 보내며 곧바로 나의 down dog 자세로 이동합니다. 수고하셨어요. 그대로 무릎, 발등이 바닥, 엉덩이 뒤꿈치 이마가 바닥, 나의 차일드 포즈로 이동해 잠시 호흡합니다.
그대로 천천히 어깨를 들어 우리 puppy pose 함께 할게요. 다리는 골반 너비, 골반 아래에 무릎이 온 상태로 양팔은 앞으로 보내. 어깨를 지그시 누르며 이마 또는 턱이 바닥에 닿게 가슴은 앞으로 바닥으로 밀며 어깨 충분히 이완할게요. 호흡합니다. 천천히 어깨를 들어 나의 왼손 손등이 바닥 쪽으로 오른쪽으로 길게 밀어 머리가 바닥에 닿게 트위스트로 호흡합니다. 그대로 다시 한번 어깨를 들어 반대쪽으로 호흡할게요. 천천히 어깨를 들고 엉덩이 뒤꿈치 이마가 바닥, 팔은 뒤로 각지 껴서 팔꿈치 한 번 더 나의 팔을 앞으로 꾹 밀어 어깨를 반대쪽으로 한 번 더 이완해 줍니다. 천천히 팔은 몸에 붙일 거고요. 등을 둥그렇게 말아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데일리 요가 이틀차 함께 움직였는데요. 비가 와서 그런지 습해서 저는 땀이 정말 많이 났네요. 오늘 저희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우리 여기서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